딱 나옵니다. 안녕하십니까, 도달입니다. 오늘은 어, 이 층 연립주택에 왔습니다. 연립주택에 왔고요. 아, 이거 하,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어, 집입니다. 층고는 이천육백 나오고요. 이 미터 육십입니다. 이 미터 오십도 아니고 이 미터 육십입니다. 아주 높습니다. 그 기존에 이제 빌려주는 집으로 계속 이용을 했던 것 같고요. 어, 제주도에서 늘 볼 수 있는 조금 연식이 된 집에서 볼 수 있는 나무로 된, 나무 소재로, 어, 마감을 많이 된 이런 그런 집입니다. 어, 방은요, 어, 기존 신식 도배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상당히 넓습니다. 지금 여기가 메아리가 칠 정도로 상당히 넓습니다. 층고가 높고 이 방 자체도 옛날 집이라서 상당히 넓게 빠져 있습니다. 이쪽에 직경을 재보면 여기서 여기까지 바닥까지 거의 한 오 미터가 넘습니다. 아, 상당히 넓죠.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봅시다. 네, 습기가 있어가지고 일단 장판 걷어놨는데요. 아, 습기 냄새가 장난이 아닙니다. 창궐 했습니다. 창궐. 그 벽지는 일단 하얀색 미색하고 지금 벽하고 이렇게 같은 톤으로 같은 색깔로 이렇게 맞췄는데요. 어, 제가 오면 천정 화이트, 어, 벽 쪽은 약간 미색으로 이렇게 따뜻한 미색으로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만들 예정입니다. 곰팡이가 좀 많이 쓸어 있고요. 하단에 습기가 많습니다. 하단 습기가 많기 때문에 이쪽은 제가 곰팡이 약품, 그리고 일단 먼저 커팅을 해서 곰팡이 있는 부분을 싹 제거를 할 겁니다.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곰팡이 약품 처리, 그 다음에 초배지 올리고, 초배지 올린 다음에 그 다음 이제 말린 다음 정배를 할 거기 때문에 아, 공정이 손이 많이 갑니다. 상당히 공정이 많이 가지만 또 그렇다고 안 할 수도 없죠. 어, 우리는 곰팡이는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. 자, 이쪽 문이 하나 있습니다. 자, 저한테 오늘 요번 도배 이제 미션인데요. 이 곰팡이 있는 요 부분을 해결함과 동시에 요 문을, 에, 가리는 게 제 미션입니다. 자, 문을 가리는 게 미션이에요. 와, 재밌겠죠? 흥미진진합니다. 이 문을 가려야 됩니다. 제가 어떻게 가리는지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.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이 천고 이천육백의 습기 많은 집입니다. 제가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시공 일정을 잡았는데요. 어, 잘 시공될 수 있도록 한번 심혈을 한번 기울여 보겠습니다.